당신의 장 속은 안녕하십니까?
최근 3일째 해결을 못하고 있어서 괴로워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에 가는 편이에요.
저는 너무 자주 들락날락거려서 걱정이에요.
일상을 좌지우지하는 당신의 속사정. 평소 얼마나 신경 쓰고 있나요?
요거트가 좋다고 해서 자주 먹고 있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정도?
평소에 좀 유산균 제품을 좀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속이 편해야 삶이 행복하다. 건강한 장을 지키는 비결. 절대 제품 애터미와 찾아볼까요? 평소 장 건강에 많은 신경을 쓴다는 한 가정을 찾아가 봤습니다. 배 마사지와 운동 등 장 건강에 좋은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 중이라는데요.
아, 저희 아이가 이유식을 시작했는데 변을 잘 못 봐가지고 그래서 지금 꾸준히 운동시켜주고 배 마사지도 시켜주고 있어요.
먹는 것도 빼놓을 수 없죠. 아기가 먹는 이 분유에 그 비밀이 있다는데요.
아, 아기 장 건강을 위해서 배 마사지뿐만 아니라 유산균이 들어있는 분유를 먹이고 있어요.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준다는 유산균을 섭취하게 해 아기의 장을 더욱 튼튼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기뿐만 아니라 부부의 먹을거리도 꼼꼼하게 신경 쓴다는데요. 특히 나토는 하루도 빼놓지 않고 식탁에 꼭 올리는 음식이랍니다.
아, 저희 가족이 장이 안 좋아서 낫또같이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을 자주 먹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즐겨 먹는 음식이 있다는데요. 어? 이건 우엉이네요.
아, 오늘 우엉조림 하려고요.
왜 우엉을 준비하시나요?
아, 우엉에는 유산균을 도와주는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많이 있다고 해서 되도록이면 유산균에 도움을 주는 음식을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 우엉에는 이 프리바이오틱스가 특히 많이 함유되어 있어 유산균과 찰떡궁합이랍니다.
외출할 때는 유산균 섭취가 어렵다고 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유산균 제품을 애용하고 있어요. 장이 튼튼해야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저희 아이도 저도 열심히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몸의 장 속에는 무수히 많은 미생물, 즉 세균이 존재합니다. 크게는 몸에 이로운 유익균과 몸에 해로운 유해균으로 나뉘는데요. 이 중 착한 세균인 유익균이 많아야 건강한 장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이상적인 비율은 유익균 85%, 유해균 15%입니다. 유해균의 비율이 높아질 경우 각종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유익균의 비율을 늘려야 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유익균이 100%면 어떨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지나치게 깨끗한 환경에 있어도 면역력 저하를 불러오듯이 건강한 장을 위해서는 유익균과 유해균의 적절한 비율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은 줄여 황금 비율을 유지할까요?
현재 가장 확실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주목받는 것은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건강에 이로운 작용을 하는 살아있는 생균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유산균이 바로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적당한 양을 섭취했을 때 장에 도달하여 장내 환경에 유익한 작용을 하는 유산균. 유산균은 유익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장 점막에 생육하는 유산균이 젖산을 생성하여 장내 환경을 산성화하면 이 환경에 견디지 못하는 유해균은 억제되고 유익균은 증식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몸속 세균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죠. 몸속 유익균을 늘리는 방법이 또 하나 있습니다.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건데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쉽게 말해서 유산균의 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균을 섭취했다고 하더라도 장 속에서 활발히 자라지 못하면 효과가 떨어지겠죠. 따라서 좋은 균이 잘 자라도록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되어줄 프리바이오틱스를 같이 섭취함으로써 유익균의 효율을 높여주는 거죠. 두 가지가 함께 있는 걸 먹어야 더 효과적인 장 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에는 오래전부터 고객들에게 사랑받아온 유산균 제품이 있습니다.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친생 유산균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애터미 유산균은 좋은 품질과 경제적인 가격으로 꽤 오랜 시간 동안 고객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온 애터미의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특허 유산균 2종을 비롯하여 총 12종의 유산균을 함유하고 있으며 프리바이오틱스를 자체적으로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섭취하실 필요 없이 이 한 포만 드시면 됩니다.
애터미 유산균은 다음과 같이 각각 다른 역할을 하는 12종의 유산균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그중 UAS 랩스에서 개발한 DDS1은 40년 이상 다수의 동물 실험 및 인체 적용 시험 연구가 진행되어 온 특허 균주로 생존력이 우수하며 유해균을 억제합니다. 다국적 유산균 기업인 캐나다 로셀의 프로바이오캡 특허 유산균 또한 추가되었는데요. 마이크로 코팅 특허 공법으로 제조된 로셀의 특허 유산균은 내산성이 강하며 장내 유해균을 억제시켜줍니다. 살아있는 유산균은 열과 산에 약한 탓에 장에 미처 도달하기도 전에 90% 이상이 사멸됩니다. 그만큼 장에 살아서 도착할 보장균 수도 중요한데요.
보통 유산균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냉장 제품으로 보관 유통되는 게 다수입니다. 하지만 애터미 유산균은 열에 강한 유산균을 포함하여 유산균 약 300억 마리 이상을 넣고 보장균 30억 마리가 장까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애터미 유산균은 냉장 보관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휴대가 쉽고 언제 어디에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애터미 유산균이 만들어지는 곳을 직접 찾아가 볼까요? 이곳 연구실에서는 매일매일 균과 관련된 다양한 실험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친생 유산균에 들어가는 다양한 유산균들의 성능 등을 실험하면서 항상 제품 업그레이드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장 건강을 책임질 최고의 유산균을 만들기 위한 노력과 열정이 느껴지는데요.
유산균은 무엇보다 장까지 도달하는 보장균의 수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열이나 유해 환경에서 잘 자라는 균을 연구 개발하기도 하고 다양한 균을 배양하여 기능성 효과를 확인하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제조실. 층 전체가 유산균 전용 라인으로 쉴 새 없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12종의 균을 혼합하여 분말 형태로 제조한 후 유산균을 안정적으로 보존될 수 있도록 코팅 과정까지 거쳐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친생 유산균 제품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제품 포장 라인에 최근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 더욱 신속 정확한 자동 포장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장이 행복해지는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친생 유산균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애터미 유산균은 다양한 기능을 하는 유산균은 물론 두 종의 특허 균종을 더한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온 가족이 하루에 한 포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장 건강 지키시길 바랍니다.
깨끗한 장은 건강의 지표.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친생 유산균이 당신의 속 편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체내에서 건강에 도움을 주는 살아있는 균 그 자체를 뜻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은 인체에 유익한 생리작용을 하는 살아있는 균으로 건강 유지를 위한 필수 유산균. 장내 유산균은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인류와 함께 해온 유산균은 생명 유지와 밀접한 관계지만 인류가 그 존재를 알게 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인류가 유산균을 알게 된 것은 1858년 파스퇴르가 포도주 숙성 과정에 관여하는 미생물을 발견, 유산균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그 후 1907년 메치니코프가 논문을 발표하면서 락토바실러스와 같은 유산균이 유해균을 억제한다고 규명하였습니다. 장의 건강을 지키는 유산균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파수꾼입니다. 여러 언론 매체를 통해 확인된 장 건강의 중요성, 장내 유익균에 대한 집중 보도들. 그렇다면 지금 우리 몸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장은 거스를 수 없는 나이, 자극적인 음식과 과도한 스트레스 등으로 장 기능 저하뿐 아니라 악순환이 반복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건강한 당신의 삶을 깨우는 프로바이오틱스가 꼭 필요한 시점. 시선 집중, 건강유지의 파수꾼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은 종류가 다양하며 종류에 따라 인체 내 효능이 매우 다양합니다. 그래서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는 장을 튼튼하게 지켜주기 위해 무려 10가지 종류의 다양한 유산균이 함유. 그래서 이름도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애터미 친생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의 건강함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 균은 살아있는 균이기 때문에 성장 환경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다당류의 섭취는 필수. 애터미 친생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에는 사과, 바나나, 딸기 등 생과일 유래 성분과 올리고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위산에도 살아남는 내산성은 기본. 살아있는 200억 마리의 유산균을 넣고 유통기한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살아있는 30억 마리의 건강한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갑니다. 장의 위치와 기능마다 필요한 유산균을 모두 이 한 포에 담았습니다. 애터미 친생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를 만난 우리 몸의 변화는 장내 유해균을 억제시키고 유익균을 증가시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깐깐한 선택. 애터미 친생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안녕하세요. 애터미 이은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즘 핫한 키워드죠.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을 겨냥한 애터미 SCI 마이크로바이옴 제품입니다. 이름을 저희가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니까 일단은 마이크로바이옴이 뭐지? SCI는 뭐지? 하는 생각이 많이 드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유산균 제품인데 어드밴스드 타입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저희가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이름을 쓰게 된 이유는 흔히 유산균을 1세대 유산균을 드셨던 분들은 어떤 이유로 드셨냐면은 뭔가 내가 장의 활동에 조금 트러블이 있다, 장 트러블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 유산균을 많이 먹으면서 유산균의 역할이 흡사 내일 아침을 위한 어떤 그런 굉장히 단순한 역할이라고 이해를 했던 게 1세대 유산균. 하지만 유산균이 계속 발전을 합니다. 계속 발전을 해서 지금은 조금 더 범위가 넓어지고 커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면은 미생물 생태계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의 장에는 실제로 굉장한 양의 미생물이 살고 있고요. 그중에 유익한 거, 유해한 게 있겠죠. 근데 이 유해균보다 유익균이 많으면 사람이 단순 배변 활동의 문제가 아니라 전방위적으로 건강하더라라는 전제를 깔고 하고 있는 학문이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장내 미생물이라는 거는 사실 뭐 저희 생각을 해보면 그냥 내 몸에 뭔가 균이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유익균이 퍼센테이지가 높은 상태로 사람은 태어납니다. 굉장히 건강하게 태어나죠. 근데 생활을 하면서 점점 점점 뭐 식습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사유들로 인해서 이 균형이 깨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미생물 전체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인간이 살아가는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 단순한 증상을 개선하는 걸 넘어서서 실제로 의학계에서는 유산균으로 약도 만들고 있습니다. 약도 만들고 있을 정도로 부작용이 없는 약으로서의 각광을 받고 있는 게 마이크로바이옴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전에는 우리가 그냥 먹었더니 좋았더라 였지만 지금은 어떤 걸 먹었더니 어디 어디 어디에 좋더라라는 게 실제로 논문과 특허로 속속 밝혀지고 있어요. 그래서 SCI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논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공신력이 있는 논문이 SCI급 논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아마 미디어에서 많이 노출이 되는 단어기 때문에 알고들 계실 텐데 고기에 등재가 돼서 유효성 그리고 유의성, 효과성을 인증받은 균주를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많이 요즘들 듣지만 또 프로바이오틱스 관련해서 굉장히 또 여러 가지 단어들을 많이 들으시잖아요. Prebiotics, probiotics, postbiotics, synbiotics, parabiotics까지 요즘은 나오는 상황인데 요것들을 제가 요 제품을 설명하기 전에 조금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활성화된 유익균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이 유익균이 먹는 게 prebiotics입니다. 먹는 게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얘네들을 증식을 잘 해주게 되는 먹이가 prebiotics고요. 근데 사람의 장내에는 이미 유해균도 있고 유익균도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시지 않고 prebiotics를 드시게 되면 내 장에 있는 유익균이 조금 더 활성화되는 역할을 해주겠죠. 그리고 내 장이 유익균과 유해균의 밸런스가 깨져 있다. 그러면 유익균을 더 넣어주고 prebiotics를 넣어줌으로써 실제로 들어가 있는 프로바이오틱스가 조금 더 활성화가 잘 되도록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prebiotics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프로바이오틱스 다음에 postbiotics가 있습니다. 얘는 뭐냐면 실제로 유익균이 prebiotics를 먹고 냠냠냠 먹고 소화를 해서 내놓는 대사산물들이 있어요. 대사산물들이 실제로 또 몸에 좋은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저희가 postbiotics라는 이름으로 묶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대사산물에 뭐 단백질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들이 postbiotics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synbiotics는 뭐냐? Pre와 pro를 합쳐놓으면 synbiotics입니다. 그죠? 내 몸에 실제 있는 유익균을 위한 pre도 먹고 그다음에 내 몸을 실제로 밸런스를 맞춰줄 실제로 유익한 프로바이오틱스를 같이 공급을 해주는 게 synbiotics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Parabiotics는 뭐 5세대 유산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Parabiotics 같은 경우에 유산균 사균체입니다. 살아있는 유산균이 너무 좋은 줄 알았는데 죽인 유산균들도 효과가 있더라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하는 역할 자체가 유해균을 몸 밖으로 빼내주면서 전체 유익균과 유해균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작업을 해주는 게 parabiotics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터미에서 이번에 나오는 SCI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경우에는 pro, pre, post가 다 들어있는, 네, 그러니까 synbiotics가 제가 pre와 pro를 합친 거라고 했잖아요. 다른 말로는 synbiotics라고 이야기를 하셔도 됩니다. 그 제품이고, 저희가 마이크로바이옴 제품을 추가적으로 런칭을 하게 된 배경은 지금 시대에 맞는 유산균 제품, 고함량 유산균 제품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이미 친생 유산균에 너무 만족하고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은 유산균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조금 더 guaranteed가 된 유산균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출시되는 제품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총 8종의 strain이 전부 분석돼 있는 유산균 제품이고요. 쉽게 말을 하면 유산균이라고 하면 흔히 요즘은 이제 유산균 제품을 워낙 많이 접하시다 보니까 그것까지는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내가 먹는 게 락토바실러스인가? 그 다음에 오는 게 뭐 plantarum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데 여기 뒤에 또 뭐가 붙냐면 각각의 균주에 따른 명칭이 붙어요. 뒤쪽에 뭐 IDCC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쭉 붙죠.
이거 전체가 오픈이 되어 있는 제품들이 실제로 연구적으로 백 데이터가 많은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기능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연구를 했고 학문적으로 뒷받침이 돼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원물에서 나왔는지 어디가 근원인지에 대한 것들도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애터미 제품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지금 유산균을 조금 고가의 유산균을 팔고 있는 업체들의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그게 설명이 돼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설명을 안 해놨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게 설명이 안 되어 있거나 찾을 수가 없다. 소비자 입장에서. 그러면 의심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뒤쪽에 넘버링까지 strain 균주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한 요것들을 사용을 했다라는 거를 확인하는 게 유산균 품질을 확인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보장 균수가 한 3배 정도 업데이트가 됩니다. 보장 균수가 많다라는 거는 먹는 양을 좀 줄여도 된다라는 이야기겠죠. 저희가 보장하는 게 100억 CFU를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투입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시중에 투입 균수로 막 이렇게 마케팅을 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투입 균수도 중요하죠. 물론 얼마만큼 넣는지도 되게 중요하지만 실제로 유통기한의 끝까지 얼마만큼이 살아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먹었을 때는 그 살아있는 아이들이 보장된 균수만큼 들어가는 거여서 그게 되게 중요한데 100억 CFU를 보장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또 궁금하신 게 있을 거예요. 200, 300, 400, 500은 없나요? 이렇게 궁금해 하실 텐데 현재 한국 기준으로는 저희가 법령상 쓸 수 있는 최대치 함량을 그냥 표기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총 8종을 저희가 다양하게 좀 넣었습니다. 이렇게 생활이나 이런 것들로 변형되지 않은 건강한 상태의 그런 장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균들을 저희가 실제로 균주화해서 집어넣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장에서 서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장에 서식할 수 있는 거 2종, 소장 대장에서 서식할 수 있는 거 1종, 그리고 소장에서 서식하는 거를 총 5종을 넣어서 총 8종의 특허 받은 유산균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strain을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부 다 IDCC 4301 뭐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IDCC까지는 조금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균주를 어떤 회사가 개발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약호를 쓰고 있거든요. 각각의 회사마다 약호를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되고, IDCC는 저희는 일동의 균주를 사용을 했습니다. 일동에서 개발하는 균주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IDCC라는 넘버로 시작이 되는 균주들을 주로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중에 7종은 그렇게 이미 특허 출원이 완료가 됐고, 한 종 같은 경우는 지금 특허를 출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서모필러스 같은 경우에는 특허를 출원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 요거는 특허 출원이 완료가 되면 저희가 다시 기능성을 조금 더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가장 많이 지금 처방이 되어 있는 이제 락토바실러스 람노너스 같은 경우에는 헬리코박터 저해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단백질을 쉽게 분해를 할 수 있는 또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질염 유발 이런 것들도 사실은 저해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각각의 특허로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제품 홈페이지에는 각각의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허증을 다 올려드릴 예정이거든요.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과 시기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피더스 계열 중에 저희가 랩티스라는 비피더스 계열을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체지방 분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체지방이 실제로 유산균을 먹었더니 감소가 되더라 하는 특허를 2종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A를 생성을 하는 것을 도와주더라라는 특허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 저희가 사용한 것 같은 경우에는 뭐 고지혈, 이상지혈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저해할 수 있는 기능성 유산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골고루 배합을 해서 가장 베스트 배합이라고 생각을 하는 8종으로 배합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예전에 한번 한국에서는 그런 이벤트가 한번 있었던 것 같아요. 균주가 적혀 있어서 당연히 내가 먹은 거에 그 균주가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막상 파는 제품을 가져다가 분석을 했더니, 재분석을 했더니 내가 산 그 균주가 <laughs> 안 들어있더라. 그래서 저희한테도 많이 문의를 주셨었어요. 친생유산균도 그런 거 아니냐라고 문의를 주셨는데 저희는 실제로 저희가 고시했던 내용이 전부 다 제품에 들어있는 걸 확인을 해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제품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이런 균주들은 연구 개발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어요. 비쌀 수밖에 없는데 저희가 8종을 넣었는데 내가 먹는 제품에, 내가 먹는 이 실제 캡슐 안에 이 균주가 내가 먹을 때까지 살아있는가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실제로 염기서열 분석을 통해서 살아있는지, 그리고 그 균주가 일정 이상 양이 확인이 돼서 정확하게 8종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 내가 섭취를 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했고요. 내가 이렇게 비용을 들여서 섭취를 했는데 뭐 내산성이 없어서 위에서 죽어버린다든지 이러면 사실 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장까지 살아가는 사중 코팅 기술을 적용을 했습니다. 사중 코팅을 적용을 해서 실제로 코팅을 안 했을 때 비코팅이거나 1차 코팅 대비 2.5배수 이상 살아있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팅 기술 자체도 저희가 SCI급 논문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유산균이 가장 중요한 부분은 투입량 중요하죠. 당연히 얼마만큼의 양을 넣느냐, 그리고 이게 얼마만큼 살아있느냐도 중요합니다. 살아있느냐라는 거는 이 제품이 박스에 담겨있는 채로 얼마나 살아있느냐, 그리고 내가 섭취를 했을 때 내 몸에서 어디까지 살아가느냐, 요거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요 부분을 다 케어를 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장 부착능에 대한 부분을 또 굉장히 유심히 봤습니다. 이게 유해균을 억제를 하려면 얘가 실제로 먹었을 때 내 장에 딱 붙어갖고 내 미생물 환경을 실제로 조정하는 그 시간을 조금 벌어들일 필요가 있는데 이게 장 부착능하고 직결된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장 부착능이 굉장히 우수할 수 있는 코팅 기술, 그리고 우수할 수 있는 균주를 사용했다. 이 부분을 조금 별표 쫙 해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성이나 이런 것들 관련해서는 가장 까다롭다고 이야기가 되는 미국 GRAS 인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품에 대한 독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GRAS 인증으로 guaranteed가 돼 있고, 또 해외 파트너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글로벌 애터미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 할랄 인증, 코셔 인증 다 받은 균주를 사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또 살아서 도착하는 애들이 어때요? 냉장고에 넣어야 됩니다. 어디 다닐 때도 심지어 아이스팩에 넣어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유산균을 그렇게 저희가 귀하게 계속 냉장, 냉장, 냉장 하면서 다닐 수가 없어요. 집에서는 냉장고에다 넣으실 수 있죠. 근데 배송을 하는 과정, 택배사의 과정 모든 게 사실 냉장 컨트롤이 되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실제 상온에서도 해당 생균이 그만큼 보장이 될 수 있는 균주로 삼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독특한 vial 용기를 이번에 사용을 했는데요. 실제로 습이나 빛에 반응하지 않는 vial 용기를 사용을 했고, 이 용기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가장 안전하게 살아서 저희가 보장하는 균수만큼 유통기한 내에 도달을 할 수 있더라. 해외에 내 파트너가 너무 많은데 이거 택배로 혹은 뭐 DHL로 보내도 됩니까? 해외를 넘어가더라도 가혹 조건에도 잘 살아남더라. 이런 거를 조금 염두에 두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계속적으로 유산균을 드실 때 strain을 확인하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균주 자체가 얼마나 까다롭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를 이제 즉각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한 8종의 균주는 전부 다 한국이 아니라 미국 균주 은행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 미국 국립생물공학센터에서 직접 관리를 하고 있는 균주만을 엄선해서 사용을 했다라는 거를 또 별표를 하시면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CI 마이크로바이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미생물에 대한 이런 것들을 잘 케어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부원료도 굉장히 꼼꼼하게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은 락토바실러스 남노너스라는 postbiotics, 국내 최초로 식약처의 인증을 받은 postbiotics를 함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효모 2종을 같이 함유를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효모 같은 경우에는 각 나라마다 생각해 보시면 발효로 대표되는 장수의 상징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데서 이제 저희가 추출한 효모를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끝까지 살아남아서 실제로 프로바이오틱스가 잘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같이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섭취 편의성을 위해서 저희가 capsuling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파우더 제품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그리고 오래 보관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다른 건강기능식품을 드실 때 따로 드실 필요 없이 그냥 한 캡슐 넣어서 그냥 털어 드실 수 있게 만들었고, 이렇게 보시면은 1캡슐만 섭취를 하셔도 식약처 고시 기능에 가장 max치를 섭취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요즘 정말 핫한 키워드입니다. 핫한 키워드 안에서 실제로 애터미 SCI 마이크로바이옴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유산균이라는 이름으로 더욱 친숙하지만 아마 전방위로 한 번은 다시 고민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쪽 파트너분들, 사업자분들한테는 또 저희가 조금 더 좋은 소식인 게 수출하기 힘들었던 국가들까지 해당 제품들은 조금 더 쉽게 수출입을 할 수 있다라는 소식도 굉장히 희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신제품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